일단 기훈이 방송 켰다니까 저도 기훈이 만나러 밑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훈이 방송에서 봬요. 오랜만이야.
오케이, 갑시다. 아, 근데 진짜 뒤질 것 같아, 허리 아파서.
그래? 야, 봉준이가 전화 와서 데리러 온 적이.
네. 그 새끼 공갈이에요.
야, 근데 그렇게 못 깨우시더라고.
아, 챙겨왔다고요. 근데 이렇게 많이 오지 않나?
안 오지.
지랄.
거북형인데. 거북형 아무 역행 모르는데.
뒤풀이 안 오나?
니 뒷불이라고.
아, 허리 아픈데 뭘 계속 빨리 가면 진짜 저거 허리야 이러고 진짜, 씨.
우리 다음 달에 번지점프 하러 가야 된다.
아니, 무슨 씨발 제 매니저예요?
진짜라니까? <laughs> 우리 다음 달에 번지점프 하러 가야 된다니까.
아니, 왜요? 무슨 이유 때문에? 이유는 알고 갑시다.
형 이번 달에 창렬로 방송해가지고 번지점프 하러 가야 되거든. 난 항상 니랑 함께잖아.
제 새끼 미쳤나?
전화번호 그래.
여보세요.
형님, 여기 지금 래미안 큰 그 돌 이렇게 이름 때려져 있는 곳 여기에요.
나도 우리 집을 잘 몰라. 밖에 안 나와가지고.
여기 길이 너무 복잡하네.
아, 이 새끼 존나 미필이네, 진짜. 왜 이렇게 빨리 안 오냐, 미친놈아. 기차 놓치면 어떡할래? 이건가?
택시 아니잖아.
아, 택시가 아니구나.
야, 근데 배고프다. 배고파. 배고파요.
아, 존나 패고 싶네, 진짜, 오늘. 아니, 당신이 길을 설명하라고. 당신이 집이잖아.
저 몰라요.
아, 저 미친놈들이네, 진짜.
여기 CU 쪽에서 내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CEO 저긴 것 같은데.
아니, CU가 전국에 몇 갠데. 잠깐만, 잠깐만, 글로 가볼게. 기다려봐라.
잠원 한신역인데 한신 아파트.
한신 아파트 나왔는데?
몰라요.
아, 진짜, 씨. 근데 막차가 10시 50분이거든요? 일부러 막차로 예매했단 말입니다. 아.
잠시만요.
어? 이게 뭔데? 아니, 형님은 뭔데 왜 집 근처를 아무것도 몰라요?
나 모른다. 나 안 나오니까.
산책 같은 것도 한 번도 안 해요?
안 한다.
커피도 안 마셔요?
안 마신다.
이 새끼 또 전화 왔네, 미친놈이. 은호야.
어디에요, 형?
아니, 니가 어딘데?
저희 버스 정류장 쪽, 형. 잠원 한신 아파트 버스 정류장.
아니, 그 뭐야. 그 아파트를 끼고 한 바퀴 돌라 그러니까.
아파트 끼고 한 바퀴 돌았나?
이거 돌다가 포기.
이거 돌다가 왜 포기하는데? 포기를 왜 해? 포기를 왜 하냐고!
포기할 수밖에 없었어요.
왜?
택시기사가 존나 뭐라 한다고.
설마 택시 내렸어?
네.
와, 이 새끼 진짜 존나 미필이네, 이 병신 새끼, 진짜. 아, 이 새끼 버릴게요. 아, 열받는다. 그냥 갑시다. 아, 이 새끼 버릴게요. 아, 도저히 못 같이 못 갈 것 같아요, 진짜. 아, 존나 미필이네, 진짜, 이씨. 이 새끼 버릴게요. 예. 은호! 와, 저 메르치 새끼 저기 있네. 야, 은호야, 택시 그거 아무거나 잡아라! 그 택시 잡아라! 아니, 갈 수 있어, 갈 수 있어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